Welcome to Game World. 안녕하십니까, 게임월드입니다.
여기 지금 안 쓰는 장수들이 많은데요. 안 쓰는 장수들도 다 시련을 해주셔야 됩니다. 업그레이드 해주셔서 전설로 다 만들어 주셔야 되거든요. 일반하고 희귀 모두요. 이렇게 시련 충족 조건이 있는데요. 이걸 모두 달성하시고 특히 호감도는 레벨 4를 맞춰주시면 좋습니다. 레벨 4에서 그 이용권을 하나 주거든요. 온천 이용권. 그래서 호감도 레벨 4를 기준으로 다 올려주시고요. 이렇게 하면은 투력이 굉장히 많이 오릅니다. 도감도 할 수 있고요. 이런 식으로 투력을 많이 올려주시고, 이것은 투력 올리는 것 뿐만 아니고 이벤트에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해주셔야 되거든요. 이렇게 투력을 올려주시고요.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벤트를 보면은 웬만한 장수들은 다 전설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일반 무장, 희귀 무장 모두 다 전설로 다 만들어 주셔야지 이 스킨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은 덱을 좀 바꿔봤거든요. 지금 손권 보연사를 투입시켰습니다. 전원하고 잠재력은 어제 영상 올려드렸는데요. 참고하시고요. 예, 전투가 시작됐는데요. 시작하자마자 초선 매혹 적중했고요. 지금 제갈량 덱으로도 초반에 순삭당했는데 이 덱으로 하니까 좀 꽤 잘 버팁니다. 손권 쉴드 시작됐죠. 이 덱의 장점은 지금 결속이 완벽하다는 것인데요. 앞으로 이 덱으로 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장비가 진짜 단단한데요. 클리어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예, 어쨌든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예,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